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월요일 부수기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깔끔하네. 얘 뭐죠? 아, 랭킹이 있어 벌써? <laughs> 삼백이십오 점. 자, 게임 시작해봅시다. 자, 게임 시작. 저 오늘 쉽니다. 사유 <laughs> 이불 밖에 싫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떠, 땅에 떨어지진 않네요. 이렇게 한번 부딪히면 깨진다. 그러면 이렇게 쏘면, 아, 죽지는 않는 벽돌 깨기네요. 으흠. 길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왜 시작하니까 또 음악이 안 나오지? 시작 전에는 음악이 있었는데. 그 이쪽으로 쏴서 저게 뭐죠? 먹어봐야겠다. 들어갔어. 어, 잠깐, 위험한데? 쉬운 게 아닌가? 깨주고 들어가서 다 박살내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안에서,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다 부숴버려. 좋았어. 이 녀석이 거슬리죠? 부수고 들어가서 밉시다. 좋았어. 그 다음 이쪽으로 부수고 들어가서, 그리고 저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쏘면 들어가겠죠? 오케이. 훌륭하고요. 다 박살내기. 얘는 이 정도 각도로 쏘면 될 것 같은데요. 안으로 들어가서 다 부수고 나옵니다. 굿잡. 아, 쟤는 서른 번을 때려. 스물여덟 번? 얘가 거슬리거든요. 부수면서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보자. 다시. 아니다. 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이쯤에 쏠게요. 이, 이쯤에 쏘면 되겠다. 아, 안돼. <laughs> 안 들어가네요. 한 요정도 쏘면 들어가지 않을까요? 들어갔다. 굿잡. 아, 얘는 십자가로 다 부수네요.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 저 끝에 있는 녀석을 맞춥시다.
끝에 있는 녀석을 이렇게 쏴서 맞추면, 아이고 아깝다. 여길 들어가면 딱인데 이렇게 갈 거니까 저걸 맞추면 되겠네요. 이쯤에 가서 이렇게 맞추면 들어가죠. 시원하다. 이제 좀 널널하니까 이 녀석 부숩시다. 공 스물두 개 있거든요. 스물두 개 있어서 널널하게 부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쏴서 이렇게 들어가는 보자. 여길 들어가야 되니까 팔 번을 옆에서 정확하게 맞추면 저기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다. 팔 번이랑 십일 번 사이. 아이고. <laughs> 얘는 오 번을 맞추면 오 번을 맞춰서 안으로 밀어 넣을게요. 이렇게 쏘면 택도 없네. <laughs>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집어넣지? 이쯤에 이쯤에 이 정도 쏘면 안 될까요? 안 되네. 어, 저기 집어넣고 싶은데 집어넣으려면 한 이 정도 각도면 안 들어가나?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안 들어갔다. 이제 열렸으니까 집어넣읍시다. 이렇게 쏘면 들어가겠죠? 그렇죠. 들어갔습니다. 훌륭하고요. 이 가로줄은 가로줄을 그냥 계속 때리네요. 공은 스물아홉 개. 그러면 그냥 이걸 깰게요. 얘를 직선으로, 아니다, 이렇게 쏴서 저 안으로 밀어 넣어 봅시다. 이렇게 쏘면 저기 들어가겠죠? 에이, 그냥 부숩시다. 이거 안되겠다. 오케이, 부셔주고요. 그리고 이거 직선으로 쏴서 다 부술게요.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저기다가 그대로 들어갈까요? 이렇게 쏘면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간다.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오, 좋아 좋아. 그럼 이거를 이렇게 쏘면, 어! 절로 안 들어가네. 그러면요, 이렇게 쏴봅시다. 이제 좀 위험하거든요. 저 깨야 돼. 육십사 번이에요 저거. 오케이, 잘 들어갔고, 저 녀석을 어떻게 깨지? 오케이, 성공했고요. 얘는 어떻게 들어가야 잘 들어갔다는 소리를 들을까? 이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죠? 일로 쏩시다. 오, 괜찮아 괜찮아. 육십팔 개짜리? 저 어떡하지? 육십팔 개라. 이렇게 쏘면 육십팔 개, 큰일 났네? 육십팔 개를 그냥 바로 때려야겠어요.
어, 그럼 이렇게 때릴까? 오케이. 우선 어, 칠십팔 개? 이건 이 사이로 들어갑시다. 오케이. 아, 뭐야. 방해받았어. 아, 이 사이 들어가고 싶은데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이쯤. 안되네. <laughs> 이게 뭐야. 널널하니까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쏩시다. 괜찮죠? 그리고 얘는 저 사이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요. 시원하게 얘는 저 사이로 밀어 넣을게요. 이렇게 싸서 오케이. 월요일이 박살나고 있습니다. 빨간색이 월요일이라는 컨셉이에요. 저 파란색은 아직 뭐 제거할 건 아니라서 한 이 정도 들어가면, 아휴, 택도 없네요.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정도? 나쁘지 않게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넣을게요. 여기니까 이쪽 대각선 이쯤에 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쏘면 이상하게 들어갔지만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여기 밀어 넣을게요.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다 박살 내주고 여기 밀어 넣으면 그렇지, 나쁘지 않죠. 잘 들어간 것 같아요. 그 다음 저 안쪽에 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숫자들이 크네요. 공도 많아진 것 같지만 아이고, 한참 걸리네. 얘를 여기 밀어 넣어 봅시다. 그대로 직선으로 보내서 이쪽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야, 진짜 잘 들어갔어 이건. 아트 아트. 얘는 얘는 이렇게 그냥 요, 이쪽으로 과감하게 밀어 넣을게요. 아, 뭐야, 여기 안 부딪혔어. 한 번 더 과감하게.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laughs> 우연찮게 잘 들어갔어요. 괜찮은데? 얘는 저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해서 세 개를 노립니다. 아, 뭐야, 깨졌어? 큰일 났네. 이 두 개만 노릴게요. 두 개 노려서 이십삼 번을 열어야겠어요. 오케이, 이십삼 번 열어주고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들어가겠죠? 오케이, 들어갔고 저기도 들어갔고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죠, 이거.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없어, 클리어. <laughs> 하나도 없어요. 이야, 이거지.
깔끔. 그러면요, 뭐 과감하게 저걸로 들어갈게요. 들어갔어. 어, 뭐야 이게. <laughs> 아이고 아까워. 한 턴 놓쳤어. 그러면요, 애 놀랬어. 이렇게. 어? 각이 안 나오나봐요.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싸서 이 두 개만 깹시다. 자, 백 개니까 좀 많, 많거든요. 어, 잠깐 이거 위험한데? 조금 위험한데? 조금 위험해졌어요. 어떡하지? 이렇게 쏘면 되나? 이쪽은 해결됐고 여기 안 들어가면 지금 위험해요. 큰일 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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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졌어. 오케이. 이제 여기 들어가면 괜찮거든요. 저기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어, 어 큰일 났다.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좀 위험하니까 우선 얘들 깰게요. 어, 다행이다. 겨우 살았어요. 운 좋게 <laughs> 살아났습니다. 절대 실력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운으로 살고 있어요. 좋아, 공 하나. 얘는 안으로 그냥 우선 들어갑시다. 안으로 들어가서 이상하게 됐네. 운이 따르는데요. 여기만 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니까 한 이쯤에서 쏘면 되지 않을까요? 들어갔죠? 근데 생각보다 약하네요. 얘는요, 그냥 얘 깨고 직선으로 밀게요. 깨면서 직선으로 밀리는 거 그냥 저렇게 때립시다. 이건 맞기를 바랬는데. 얘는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이쯤에 쏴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무슨 효과일까요? 이렇게 튕기는 효과인가? 저기 들어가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 정도 들어갔죠? 어, 나쁘지 않아요. 다 부수고 있어요. 월요일이 박살나고 있습니다. 어, 얘는 요 사이에 들어갑시다. 요 사이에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한 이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뭐야 이게. <laughs> 아, 좋지 않죠? 얘는요, 그냥 이 정도 쏠게요. 이 정도 쏴서, 그렇죠? 세 개라도 뭐 부수는 쪽으로. 제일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냥 얘를 부숩시다. 그냥 얘 부수고, 어, 진짜 지금 최악인데요. 이런 그림 안 좋은데. 아, 뭐야, 진짜 최악인데? 이렇게 부딪히길 바랬는데 큰일 났네.
그림이 안 좋아요. 그림 되게 안 좋아 지금. 우선은 이런 데 밀어 넣읍시다. 들어가 주면서 얘가 좀 급하니까 이쪽을 깰게요. 얘 깨야 되는데, 아, 깨도 답 없구나. 우선은 이 벽돌을 깹시다. 이 벽돌을 깨주면서 얘가 삼십오인데 얘가 급하네요. 그러면 얘를 깰게요. 얘를. 와, 이건 잘 들어갔다. 다행히 우선 조금 살 것 같아요. 이 삼십팔이 좀 문제긴 한데, 어, 하나가 효자노로 제대로 하네요. <laughs> 공 한 개가 날뛰고 있어요. 이 삼십팔을 깨야 되니까 삼십팔을 그냥 부수고 밀어버립시다. 그냥 이렇게 밀면 이 두 개는 깨겠죠? 얘 부수고 들어가서 다음 거를 부수고. 오, 잘 들어갔다. 운 좋게, 운 좋게. 와, 진짜 운 좋았어요 이거는. 십사. 얘를요 그냥 부수고 밀어요. 아, 이거 각도 계산을 좀 잘못했네. 어, 갑자기 선이 안 보이네요. 어, 이제 선이 사라지나? 선이 안 보여요. 선 사라졌어. 그러면요 그냥 이 쏩시다. 큰일 났다. 선이 없어져서 여기부터 난이도가 높아지네요. 아, 광고 보면 선이 생긴다고? 잔인해라. 여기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조금 그게 없어요. 팡팡 터져주는 그런 게 없네요. 저 하나, 어, 다행이다. 한 줄. 와, 이건 망했다. 닿으면 죽나? 들어, 넘어가야 죽나? 저 이십칠 어떻게 안 되니? 이십삼, 이십일. 좋아, 안에서. <laughs> 저런 거 참 좋죠. 안에서 계속 살아요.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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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 깨버려 깨버려. 야, 그 깨버려. 십, 팔, 육, 사, 이, 일. 그렇지. 또 살아. 계속 살아. 계속 살아. 아, 닿으면 죽네요. 응? 십 분 동안 광고를 봐서 이제 선이 다시 생겼어요. 그리고 현재 부활을 한번 한 상태입니다. 이제 부활 안 되겠죠? 그러면 공을 빨리 늘립시다. 아까 이런 거 그냥, 아니 그냥 직선으로 때립시다. 그냥 <laughs> 괜히 기회 한번 날리면 머리 아파요. 그냥 직선으로 때려서, 이건 이제 직선으로 안 때리고 이렇게 때리면 되죠?
오케이, 공 개수가 또 늘어났고요. 얘는 안으로 들어가면 딱인데, 아, 잘 들어갔다. 시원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안쪽으로 밀어 넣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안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그대로 밀어 넣으면 얘가 안 깨졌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 어, 그래도 잘 들어갔어요. 여기 밀어 넣어 봅니다. 이제 이쯤. 아, 좋다. 아, 시원하게 들어갔죠? 와, 삼백 점 가신 분은 <laughs> 한 1시간 넘게 살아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잘 하시는데요? 어떻게 이걸 삼, 삼십 분이나 살아있지? 아, 한 시간이나 어떻게 살아있죠? 오케이, 시원하게 갔고요. 이거 누굴 깨지? 얘를 깹시다. 얘를 깨서 얘를 깨고 안으로 들어가는 게 지금 best of best인데 잘 안 깨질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뒹굴게요. 뭐 괜찮게 들어간 건가? 아닌데? 여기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죠? 각이 안 좋거든요. 각이 안 좋아요. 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부딪히는 데가 별로 없어서 아쉽다. 와, 진짜 아쉽다 이거. 이렇게 들어갑시다. 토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우연찮게 얘가 맞았네요. 노린 건 아닌데 얘 노리고 들어갑시다. 이번엔 그냥 이렇게 들어갈게요. 부수면서 밀고 들어가서 이제 여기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와, 공 개수 봐. 뱀, 뱀꼬리 같다. 여기로, 아니다, 저걸 들어가야 되나? 우선 저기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 봅시다. 어, 진짜 잘 들어갔네요. 큰 거 두 대. 아, 안 받는다. 큰 거. 저기를 어떻게 넣죠? 이쯤에 쏘면 되나? 뭐야 이거. 아, 이 정도? 이 정도? 아, 들어갔다. 이야, 이거 뭐야. 어우, 멋집니다. 크, 노리진 않았지만 아트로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진짜 하시려면 저장도 안 되고 묵묵히 앉아가지고 허송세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게임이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좋아 좋아, 잘 들어갔고요. 이제 백 개, 백 번 때려야 깨지고요. 공은 구십아홉 개가 있네요. 이렇게 된 거 공개수나 늘립시다. 이렇게 가서 우연치 않게 세 개가 맞네요. 절대 계산한 거 아니에요. 운으로 지금. 얘는요 공개수 늘립니다. 이쪽으로 싸서 백 개 넘었고요. 제 공개수보다 한 개 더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 좋아. 잘 들어갔어요. 한 개 부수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부수면서 들어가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 밀어 넣을게요. 세 개 공략 밀어 넣어주고, 아깝다. 다섯 개. 이제 이쪽에 밀어 넣으면 별로고 저기에 밀어 넣읍시다. 야, 이건 뭐야? 진짜 잘 들어갔네요. 노린 것도 아닌데 여기 밀어 넣을게요. 잘 들어갔습니다. 계산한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laughs> 요 백 개가 문제네요. 백 개를 직접 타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잘한다, 잘한다. 그 녀석들 내려오지 말고 그래. 좀 더 부셔. 십은 문제가 아닌데 팔십팔이 문제니까 팔십팔을 부숩시다. 팔십팔을 이렇게 애매하게 쏘면요, 딴 것도 좀 때리겠죠? 내려올 때 또 때리고. 요, 좋아요. 이건 어디다 쏘지? 여기다 쏠까요? 각이 안 주는데요. 각 안 줘서 잠깐만, 이렇게 여기다 쏴봅시다. 이렇게. 아, 안 좋다. 이걸 건드렸어야 되는데 한 개가 남았어요. 그러면 잘 됐죠. 그냥 한 개 남은 거 뚫고 감, 이렇게 들어갑시다, 안으로. 이게 괜찮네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네요, 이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건드려서 두 줄 부술까요? 이렇게 하면 두 개가 공략되죠? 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았어요. 얘는 이렇게 밀어 넣을게요. 아, 이렇게 튕길 줄 알았는데 배신당했어요. 어? 이 두 녀석 거슬리죠? 아주 아주 거슬리는데, 어... 살짝 이렇게 쏘면 어떻게 되지? 택도 없네. 아, 이 두 녀석 마음에 안 들어. 우선 이 두 녀석 먼저 깰게요. 이쯤에 쏘면 두 개 동시에 맞겠죠? 아니네? 어, 뭐지? 또 뽀록 터졌네.
얘 쏘면 다 터질 거 아니에요 이제. 아 뭐야, 보자. 이 주변 다 터지나 한번 볼게요. 뻥. 우선은 급하니까 얘들을 빨리 깹시다. 사십구 마음에 안 들어. 좋아, 안에서 계속 놀아라. 계속 계속 조금만 더 놀아주. 아, 공 두 개밖에 없네요. 그러면요, 그냥 이 두 개를 부숩시다. 동시에 부술게요. 튕겨서 때리다 보면 안으로 들어가겠죠. 잘 들어갔습니다. 저기는 나쁘지 않아요. 이제 팔십일을 한 번에 깰 거예요. 팔십일을 깨면서 저 뒤쪽으로 튕기게 이 정도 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튕겼으면 위로 올라가는데 저렇게 돼야 되는데. 잘 들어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쏠게요. 깨지고 다시 십이 저거 부술 것 같은데요. 잘못 튕겨서. 그렇죠? 요 팔십을 깨고 들어가서 안을 박살냅시다. 이렇게 쏘면 좀 때리다 보면 팔십이 깨지겠죠? 그리고 밀고 들어가서 안에서 와장창. 여기 마음에 안 드니까 여기를 부숩시다. 이 정도 쏘면 팔십삼이랑 같이 부수겠죠? 그럼 얘는 부서지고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이거 이상하게 또 튀네. 이제 위험하죠. 크게 터트릴 게 없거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쏩시다. 그러다 뚫리면 안으로 밀고 들어가는. 이제 사십, 아, 삼십칠이 거슬리니까 얘를 우선 부술게요. 아, 칠십육 어떡하지? 칠십육 깨지도 못했는데. 그러면요, 어, 보자. 이렇게 부딪힌다 치면 이쯤에다 쏘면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쉽네. 어, 위험하네. 여기 쏩시다. 이제 살 수 있는 거는 이백사십이를 터트리는 것밖에 없는데 터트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아, 안 맞았어? 어떡하지? 이럴 수가. 이 두 개 동시에 터트려지나요? 얘 지금 터지거든요, 다음 턴에. 모르겠다. 우선은 이렇게 쏴야 될 것 같아요.
어, 백이십 어떡하지? 백이십 다음부터는 끝인데. 우선 광고 보고, 이거는 무조건 죽으니까 백이십을 깨야 돼요. 이건 답이 없어요. 무조건 백이십 깨야 돼요. 우선 한 번이라도 살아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육십칠을 깨야 되거든요. 우선 한 번이라도 삽시다. 육십칠이 터지면서 구십일을 없애주겠죠? 이렇게 제거해주고, 오케이. 이제는 살려면 얘를 먼저 제거합시다. 얘를 세 개짜리를 제거하고요. 여기를 제거해주고 이십오를 뚫으면서 백이십삼을 깨야 되는데 이거는 끝났을 것 같아요. 이제 <laughs> 가능성이 없네요. 아, 백이십구. 뭘 해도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더 최악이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백삼십 점이 제 한계네요. <laughs> 이렇게 아쉽다. 이야, 일 위분은 진짜 잘하네요. 이렇게 월요일 부, 월요일 부수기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봤는데요. 벽돌 깨기 좋아하시는 분 하시면 되겠네요. 그냥 벽돌 깨기예요. 벽돌 깨기인데 이제 숫자가 점점 커진다는 거. 음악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히려 시작 부분에 음악이 있고 게임의 음악이 없으니까 좀 심심하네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